인천의 대표 미디어 축제 미추홀 미디어 문화축제가 주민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올해 스무 번째를 맞이하는 이번 축제는 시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이틀간 주안역 남광장에서 개최되는데요. 개막식부터 볼거리가 아주 많습니다. 디지털 영상 기법을 활용한 미디어 퍼포먼스를 시작으로 감미로운 음색의 린과 대한민국 대표 여성 래퍼 키썸 등 유명 가수들이 축하 공연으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식전 행사로는 미추홀 주민들이 직접 참여하는 버스킹 페스티벌과 학생 동아리 공연 등이 이어질 예정이라고 하네요. 다음날 라인업도 아주 화려해요. 대학교 축제 엠씨이자 유튜버로 활동 중인 엠씨 서빈이를 초청해 크리에이터 초청 프로그램을 선보일 계획이고요. 마지막 폐막 공연에는 실력파 래퍼 그룹이죠. 다이나믹 듀오가 출연해서 축제의 마지막을 화려하게 장식한대요. 이 밖에 개성 넘치는 끼와 흥으로 똘똘 뭉친 학산문화원 마당예술 동아리와 미추홀구 생활문화 동아리 공연이 메인 무대 공연장에서 진행되고요. 미디어 아트 포토존, 미디어 나눔버스, 드론 체험과 같은 미디어 체험과 제팔 회 미추홀구 영상공모전 시상식도 함께 만나볼 수 있대요. 미디어로 만나는 다채로운 볼거리와 흥겨운 문화 한마당, 낭만과 추억의 미디어 축제 여행을 제이십 회 미추홀 미디어 문화축제와 함께 하시길 바랄게요.